미국 정부가 올해 초 이른바 민감국가 명단에 한국을 포함시켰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적잖은 논란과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공식 설명이 없는 만큼 왜 그 명단에 우리가 들어갔는지 아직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와 미국 사이에 있었던 원자력 발전소 기술 분쟁이나 국내에서 일부 제기되고 있는 핵무장론, 그리고 이번 계엄 사태 등이 원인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나만 맞을 수도 있고 셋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차차 확인해 가면서 민감 국가 명단에서 빠질 수 있도록 외교적인 노력을 병행해야 하겠죠. 그런데 오늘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민감 국가에 들어간 것이 이재명 대표 탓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정쟁만 해왔기 때문이라는 취지입니다. 글쎄요, 미국 정부가 이 말을 전해들으면 매우 어리둥절해하지 않을까요? 늘 있는 여야 간의 공방이라지만 최소한의 합리성이 있었으면 합니다. 법원 폭동이 있었고 또 다른 폭동이 있을까 우려되는 지금의 한국 사회에서 정치권이 우선 갖춰야 할 덕목이 바로 그것 아닐까요?